저는 마취를 담당하고 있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고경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척추 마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추 3번, 4번이나 4번, 5번 사이로 제가 이렇게 바늘을 진입해서 약을 주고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쪽에 척수관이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쪽에 약을 2에서 2.5cc 정도, 그래서 엄청 소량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 사이가 좁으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시술을 조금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는 등이 이렇게 뒤쪽으로 굽어지도록 새우등과 같은 자세를 한 상태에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취약이 들어가고 나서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차례대로 차단이 되면서 마취가 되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동안에는 통증을 전혀 못 느끼는 상태로 수술을 받으시게 됩니다. 척추 협착의 정도도 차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척추 협착이 경미한 정도는 제가 좀 옆으로 진입한다거나 그런 방식으로도 척추 마취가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많이 심하신 경우에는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전신 마취를 권유하기도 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전신 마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